최근에 저한테 풀린다고 하셨잖아요. 이렇게 막 그립 끝이 막 공까지 이렇게 공 끝을 향해서 끌고 오라고.
근데 우리가 얘를 어디까지 끌고 오냐는 거죠. 끌고 오는 것과 풀어주는 게 적절하게 좀 사용이 돼야 된다는 거죠. 오.
우와!
이게 좋아하는 그 드로우잖아.
미쳤다, 미쳤다. 저번에 이게 아니고 너무 끌고 가서 여기서 이렇게 풀어주라 했으니까. 어우씨! 뭐야?
영웅아, 연습 잘하고 있었어?
아니, 방금
그니까 무슨 이상한 지진 나던데?
저 엘보 아작날 뻔했어요. 아니, 뒷땅.
뭐야, 어떻게 연습한 거야?
아니, 너무 끌고 오셨다고 하길래 그래서 이렇게 하라 했잖아요, 여기서. 근데 왜 뒷땅이 나요?
다시 해봐.
아니, 프로님이 여기서 이렇게 하라며요.
응. 응.
이렇게 했잖아요. 어! 왜 이래? 왜 이래요?
자, 여기에 오류가 있어.
오?
방금처럼 슬로우 모션으로 해봐. 너가 생각하는 다운스윙 느낌을 생각해봐.
딴따단따단따단딴딴딴따단따단따단딴.
자, 여기서 얘 어디 있어?
얘 왼쪽이에요.
지금 왼쪽에 있어?
왼다리니까 왼쪽에 있지, 어디에 있어요?
아니, 지금 중심이 어디에 있어?
중심이요? 어디 있는데요?
영웅이 너가 생각했을 때 어디에 있어?
가운데?
가운데에 있지?
네.
우리가 얘가 임펙트 직전이잖아.
네.
그러려면 하체가 일로 와야 돼. 그래야 뒷땅이 안 나. 이해했어? 자, 봐봐.
아니요.
여기서 얘 냅두고 얘만 내리면 어디 맞아?
네. 땅이요.
땅이 맞지?
네.
근데 얘를 땅으로 맞는 느낌에서 하체만 써봐. 하체 왼쪽으로 가봐. 얘를 왼쪽으로 회전하면서 밀려.
오.
얘가 이렇게 끌고 와진단 말이야.
오.
그럼 내가 뒷땅 치려고 해도 칠 수가 없어.
그래요?
이해했어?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에 하체를 안 쓰면 바로 손이 풀려서 뒷땅이 나고, 우리 그때 이거 돌리는 걸 했었잖아.
네. 네.
근데 하체를 안 쓰면 절대 안 돼. 근데 여기서 하체를 쓰면서 하체 써보세요. 갖고 와야 여기서 풀리면서 임팩트가 나는 거야.
그러면 하체 쓸 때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근데 이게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
그 될 때랑 안 될 때 기준이 뭔데?
아까 이제 프로님이 체중이 이렇게 가운데를 얘기했잖아요. 왼쪽에 있어야 된다고.
왼쪽에.
근데 어떨 땐 좀 이렇게 뒤에서 돌고 어떨 때 좀 이렇게 하는데 그걸 잘 모르겠어요.
아, 응. 어떤 느낌이냐면 사실 프로님이 있으면 뒤에서 잡아줄 수가 있는데 보통 혼자 연습하고 보통 혼자 유튜브를 보고 연습을 하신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이럴 때 좀 끊어서 연습을 하라고 좀 시켜. 사실 이때는 우리가 봤을 때 오른쪽에 체중이 살짝 있잖아.
네.
완전까지는 아니지만.
근데 그 가있던 체중을 어쨌든 우리가 공을 치려고 할 때 이쪽으로 다 갖고 와야 된단 말이야, 느낌에. 그럼 내 느낌에는 아직 백스윙 때 팔은 여기에 있지만 여기서 얘는 고정한 채로 얘를 먼저 돌리려고 해봐야 돼.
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딸려와, 무조건.
네.
얘를 먼저 써주면.
네.
근데 우리가 보통 대부분 사람들이 얘를 냅두고 이 보통 채가 손으로 갖고 있으니까 자꾸 얘로만 치려고 그래.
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보통 엎어치는 게 나오고 막 이렇게 덮여 들어오는 거야.
네.
이해했지?
근데 제가 궁금한 건 돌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돼요.
하는데 그렇게 될 때는 우리가 보통 두 가지를 생각하라 그래.
네. 네.
밀어, 회전해.
네. 네.
이렇게.
이거 배치기 아니에요?
아니. 얘를 대신 이렇게 밀면 배치기지. 얘 숙여. 이렇게 되면 <laughs> 배치기. 자, 백 올려서 밀어. 왼쪽으로 밀어. 근데 이렇게까지 안 밀잖아. <laughs> 아, 누가 이렇게 밀어.
왜? 저 잘 모르니까 그렇지. 왜 혼내세요?
아니, 다시 백.
저 레슨 등록 안 할래요.
백스윙 올리고 살짝만 밀어보세요. 내가 왼쪽으로 실린다 정도만. 실린다. 왼쪽으로 실린다.
실린다.
그 다음에 이 왼쪽 골반이랑 엉덩이를 뒤로 회전한다. 우리가 뒤에 벽이 있으면 벽을 엉덩이로 미는 느낌이 들어야 돼.
이렇게.
그치?
오, 엉덩이를 뒤로 민다.
이 느낌. 민다. 그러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얘가 숙여져.
그러네. 언제 내려왔지?
이렇게 돼. 근데 얘가 배치기가 되는 경우는 얘를 뒤로 민다가 아니고 넣는다야. 이러면 더 배치기가 되지.
넣는다. 아, 그러네요.
얘를 뒤로 넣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상체가 조금 밑으로 내려가지지. 그때 우리가 그때 말했던 이렇게 풀어주는 릴리스를 해주면 돼.
아.
근데 이게 사실 연습이 너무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게 하체를 안 쓴 상태에서 계속 <laughs> 고정된 상태에서 치잖아.
네.
근데 얘를 처음에 쓰려고 하면은 막 허리도 조금 당기고 이 타이밍이 처음엔 진짜 안 맞아. 근데 계속 내가 연습을 하고 얘를 끌고 오면서 계속 타이밍을 처음엔 좀 맞춰야 돼.
그러면 이렇게 돌리라는 건 알겠는데 언제 돌려야 돼요?
사람마다 이 타이밍을 보고서 말씀드려주긴 하는데 백스윙에서 이제 공을 치려고 할 때 얘부터 무조건 나는 쓰라고 해.
네. 네.
무조건 얘부터. 근데 어떻게 했어? 아까 넣는다.
넣는다. 아, 맞아.
이렇게 쓸 수 있게.
이렇게 민다.
쪽으로. 이 왼쪽 엉덩이여야 돼요. 오른쪽 엉덩이를 뒤로 벽으로 하면 둘 다 이렇게 돼버리니까 또 안 써져.
오.
왼쪽 엉덩이만. 그러면 일반 골퍼분들이 이거 하고 싶어 하잖아. 막 여기 붙는 거.
아, 그니까요.
이거 진짜 원하는데 이게 하체 안 쓰면 진짜 잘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얘를 써줘야 얘가 무조건 팔꿈치랑 요 채가 이렇게 끌고 와줄 수 있어.
그니까 진짜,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왔어요.
얘 그대로 냅둬야 돼, 대신.
아.
여기서 뭔가 근데 또 쓰려고 하면 또 펴져, 바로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라 했잖아요.
내가 어디서 잘했어? 여기 와서.
여기서.
아.
근데 이건 사람마다 사실 릴리즈 포인트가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어서 안 되는 사람들은 좀 더 미리 하는 느낌이 나야 되고 되는 사람은 좀 늦게 해도 돼. 그래서 그거는 내 타이밍을 보고 나서 방향 보고.
그러면 지금 제가 지금 정리를 한번 해보면 살짝 민다.
그치?
그리고 왼쪽 엉덩이를 뒤로 뺀다는 느낌으로 돈다.
응. 그치?
그러면
이걸 천천히 해봐야 돼. 그러면 이렇게 자극이 와.
약간 왼쪽 엉덩이에 자극이 와요.
이쪽 라인이랑 왼쪽 엉덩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걸 푼다.
그치? 이러면 진짜 딱 원하는 이 자세가 나올 거야.
아, 근데 이게 될까요?
다들 이렇게 질문을 하지. 하지만 하면 돼. 근데 이거를 하다가 안 맞으면은 다시 또 되돌아간다?
그러니까.
이걸 막 하루 이틀 해보고 아, 안 돼, 안 돼. 이거 하체 나는 이거 못하겠어 하고 안 하면 그냥 거기서 계속 멈추는 거야. 그럼 거리도 한계가 있겠지. 근데 우리가 그거를 좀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아, 확 써지는 느낌이 나는데 그 느낌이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야 돼. 그래야 내 거가 되니까.
내 거. 한번 제가 쳐볼게요.
응, 한번 쳐봐. 하체를 처음엔 좀 슬로우 모션으로 해봐. 밀면서 회전.
일단 올리고
밀면서
밀면서
회전. 그치. 자, 여기서 우리가 뭐가 안 됐냐면 미는 것도 요만큼만 했어. 밀고 회전. 확실하게 과하게 해도 돼.
과감하게
응, 항상 고치려고 하는 건 과감하게.
고치려는 건 과감하게.
밀어. 회전해. 여기서 어떻게 할 거야? 자, 여기서 중요한 거. <laughs> 뭐가 회전됐어? <laughs> 김연아처럼, 김현우처럼. 얘가 회전됐잖아. 맴매 어딨어?
과장을 많이 해서 가서 밀어.
응. 밀어. 회전해.
아까 엉덩이를 뒤로 뺀다는 느낌.
회전해.
회전해.
그치?
어?
좀 낫지?
저 진짜 안 쳤거든요?
어.
쳐졌어요.
그러니까 이 팔의 힘이 필요가 없어, 처음에는.
아.
얘를 자꾸 주려면 자꾸 치려고만 하니. 처음에는 안 맞아도 돼요, 여러분. 진짜. 5m 나가도 되고.
아, 그러면 와서 좀 과장을 하고.
회전. 그치. 그 다음에 그냥 쳐. 툭. 툭 쳐. 툭 쳐. 툭! 그치. 이렇게 넘어가면 돼.
아.
처음엔 막 요만큼 요 앞에 떨어지는데 내가 연결 동작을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촥, 촥 이게 된다고.
네. 언제까지 해야 돼요, 이거?
일단 일주일은 해야 돼.
일주일이요? 저 내일 라운딩인데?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 여러분. 라운딩이 내일이라서 레슨 받는 거 여러분 다 알겠어요. 근데 이런 거는 미리 얘기해 주셔야 돼요.
아, 저 진짜 내일, 내일 저 진짜
그럼 일단 이거 하지 마세요. 어떻게 내일 라운딩인데. 갔다 와서부터 하세요.
갔다 와서부터요? 이거 일주일만 하면 돼요?
일주일만 대신 이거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일매일 안 하면은 한 달.
한 달?
응, 매일매일 안 하면. 주 2회, 3회 하면 한 달. 매일매일 하면 일주일.
알겠어요. 자, 그러면 이어서 한번 쳐볼게요.
오! 맞아요?
아니, 틀렸어.
아니에요?
응. 왜냐면 지금은 얘를 뒤로 보내려고 다리가 뻗쳤어.
네.
이러면 안 돼. 내가 무릎 얘기하진 않았지.
네.
근데 지금 영웅이는 무릎을 폈단 말이야. 피지 말고 뒤로 보내려고 해야 돼. 피지 말고 뒤로. 피지 말고, 피지, 피지. 자, 이거 압수. 자, 일단 맨몸으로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보세요. 밀어.
밀어.
회전해. 근데 얘를 피면 안 돼.
얘를 피면 안 돼.
피지 말고.
와!
이렇게 돼야 돼. 그치.
방구 나올 것 같아.
방구 껴도 돼.
방구의 추진을 받아? 빵!
그치. 이런 느낌. 이거에 자꾸 채를 잡으면 느낌이 안 오니까 계속 이 채 없이 맨몸으로도 할 줄 알아야 돼.
네. 그러면 이거 회전만 잘하면 뒷땅은 안 나와요?
무조건 안 나지. 왜냐면 내가 치려고 하는 타이밍에 일로 갖고 오니까. 난 여기서 치고 싶으면 뒷땅이잖아.
네.
근데 얘를 갖고 온단 말이야. 갖고 오면 얘가 여기서 치게 돼. 치려고 하지 말고. 그래서 처음에 자꾸 손에 힘을 주면 안 돼. 주지 말고. 백스윙 했어? 냅둬.
냅둬.
하체로 갖고 와.
하체로 갖고 와.
하체로 갖고 와. 그럼 내가 본능적으로 여기서 치려고 해. 공이 있어.
본능적으로 치려고 해.
근데 뒷땅은 결국 우리가 공 뒤에를 치는 거잖아.
그렇죠.
그걸 우리가 좀 쉽게 쉽게 생각하면 공 앞으로 갖고 오면 돼. 치려고 하는 거야.
공 앞으로 갖고 오면 돼.
봐봐. 봐봐, 영웅아.
네. 네.
공이 여기 있잖아.
네.
그럼 우리가 결국 뒷땅은 뭐야? 이거지.
네.
공 뒤에 치는 거잖아.
네.
얘를 결국 쉽게 생각하면 공 일로 치면 돼. 공에서 치든지.
아니, 그게 되면 다 했죠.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알려주는 거야. 내가 자꾸 보통 우리가 손으로 자꾸 치려고 하니까 얘를 하체를 갖고 와야 얘가 여기서 쳐진다고.
근데 그거 원래 프로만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연습 안 해서 그래. 근데 프로들이 왜 잘 치겠어? 연습을 매일 하니까.
진짜 열심히 하는데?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일주일에 그래도 두세 번은 열심히 한 시간씩 하는데?
그래서 이거 좋아졌잖아. 일주일 만에.
근데 이게 안 돼요, 이게.
이건 집에서도 계속 해야 돼.
아, 그래요? 프로는 얼마나 했는데?
이거를?
네.
20년인데? 밥만 먹고 이거만 했는데.
제가 한번 천천히 한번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오, 진짜 잘했어.
뭐야, 이거? 잠깐, 잠깐 나한테 뭐가 들어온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무의식으로 <laughs> 해야 돼. 진짜 잘 봤어. 무의식으로 해야 돼. 내가 온전히 신경 쓰는 건 얘만. 내가 오늘 정해. 아, 오늘 연습장 가서 나 오늘 얘만 할 거야. 얘만 그냥 확실하게 할 거야. 하면 다른 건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얘만 해야 돼. 남의 눈 신경 쓰지 마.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치? 살짝 이런 느낌 비슷한데 이건 너무 끝까지 트리플 악셀 하듯이 했어.
근데, 가네, 공이.
그래, 이렇게 그냥 살살해도 간다니까?
그러니까요.
그럼 일단 뒷땅이 안 나잖아.
맞아요. 뒷땅 안 났어. 톱볼 났어요.
괜찮아. 이건 좋은 징조야. 뒷땅의 반대.
좋은 징조.
잘하고 있다는 거지.
잘하고 있다.
그 어느 순간 얘가 익숙해지면 그냥 냅두면 어느 순간 잘 막자.
그러면 이거를 하고 얘는 언제예요?
그건 당분간 신경 쓰지 마.
왜요?
너무 많아. 이거 하잖아. 또 얘 안 해.
그럼 저 이거 잘 돼요?
지금 나쁘지 않은데?
아, 그래요?
응.
그럼 이것만 하면 돼요?
일단 얘만 해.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일주일 동안 얘만 할게요.
응, 얘만.
얘를? 오늘 가서 벨리 댄스 학원을 끊어야겠어요. 벨리 댄스. 오케이. 제가 한번 지금 잠깐 뭐가 왔거든요?
응.
지금 잠깐 뭐가 들어왔어요.
응.
그래서 제가 뭔가 잠깐 하체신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빨리 해야 돼요.
지금 빨리 해야 돼? 오, 좀 빠르게 했는데 잘 됐어.
오!
집 나갔어.
지금 어땠어요?
잘했어.
그럼 제가 일주일 동안 연습 한번 해보고 다시 프로님한테 검사를 받으러 오겠습니다.
좋아.
오케이. 그럼.
안녕.